이 와이지쿱 정말로 기대가 매우 많이, 태풍이 부는 것보다 더 많이 됩니다. 정말 이 연원모 사장님께서 오늘 와이지쿱을 해주실 건데요. 우리 원모 사장님께서는 정말 이 지쿱에 대한 열정이 엄청 뛰어나시고요. 그리고 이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쉽게 말하면 그냥 막말로 한다라면 그냥 막 들이대는, 하지만 거기에서 있어서 뭐든 열심히 하려고 하는 이런 열정맨이시기 때문에 오늘 또 이 와이지쿱, 이 네트워크를 왜 하는지, 이 지쿱 왜 하시는지 이걸 또 설명해 주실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또 앞에서 큰 박수와 함성을 쳐주시고요. 준비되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두 번째 강의를 해주실 와이지쿱을 해주실 연원모 지쿠퍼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쿱 부산 캠퍼스에서 열정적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연원모 지쿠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특강을 할 내용은 연원모의 WHY GCOOP이라는 내용입니다. 우선 저의 간단한 과거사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과거사입니다. 저는 워드 프로세서 2급을 따면서 자격증을 좀 많이 취득을 하였습니다. 저의 옛 모습인데 정말 앳된 모습이죠. 그것에 대해서 이제 저의 모습을 일대기를 정말 많이 담았던 그런 사진입니다. 저의 과거, 현재, 미래를 적은 그런 사진도 있는데요. 저는 저의 과거는 자격증을 많이 따가지고 이제 좀 잘 살아보자 이런 생각을 많이 했고, 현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니, 현재는 한 23살 때 적은 건데, 그때는 여행 다니면서 이제 좀 더 재밌게 살아보자 이런 생각을 가졌었고, 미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좋은 배우자를 찾아가지고 결혼을 하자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이런 연원모의 순수한 과거사를 일대기로 제가 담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자격증을 따면서 나의 미래를 대비하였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부터 워드 프로세서, 컴퓨터 활용 능력, 전기기능사 이런 걸 좀 따면서 공부는 잘 못했지만 좀 잘 살아보자 이런 생각에 좀 저는 열심히 살려고 많이 노력한 것 같아요. 성실함을 가지고. 그래서 개근상을 한 번도 놓친 적이 없고 그만큼 이제 근면 성실하게 살았던 저 연원모였습니다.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만나기 전에 그런 일대기를 제가 간단하게 글로써 설명을 한 건데요. 저는 고등학생 때부터 10년짜리 노후연금을 계속해서 들고 있고요. 현재도 이제 지금 들고 있는데, 저는 부모님이 미래를 대비해야 한다면서 저는 보험을 많이 들어놓은 케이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미래를 좀 더 대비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고요. 저는 20살 때 대학을 가지 않고 이제 좀 취업을 바로 한 케이스라서 사회생활을 좀 했었는데 힘든 좀 시기를 좀 겪었습니다. 처음 첫 사회생활은 저에게 힘든 시기였고요. 사회생활을 거치고 나서 저는 대학을 가서 컴퓨터 전공으로 결국 내 생각을 바꾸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전공이 제가 군대를 갔다 오고 나서 컴퓨터 전공을 이제 대학을 끝나고 나서 이제 공장 생활을 이제 하게 되었는데, 그만큼 저는 성격이 내성적이고 조용하고 말을 잘 안 하고 그리고 성실함으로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진 저였고요. 저는 연애할 기회조차도 없었습니다. 그만큼 힘든 그런 시기를 <laughs> 갖고 있었고, 바쁜 생활을 하는 도중에 제 친구의 소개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만나게 되는데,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첫 번째는 아닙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두 번째 회사이고요. 첫 번째 회사는 일본계 회사로 이제 지냈었는데, 네트워크 마케팅의 본질은 제품을 써서 효과를 보면 효과를 봐서 전달해서 그 수익을 이제 나에게 얻어간다 이런 본질인데, 저는 이 네 가지를 전혀 믿지 않았습니다. 스펙, 인맥, 점포 없이 가는 저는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만큼 소심한 성격이고 소개 사업이기에 저는 거짓된 그런 정보들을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하면은 바로 이제 얼굴에서 드러나기 때문에 좀 더 진실감으로 이제 저는 나타내지 못한 그런 것도 있었고요. 저는 제품 효과를 보지 못하였습니다. 이 사진을 보면은 칙칙한 얼굴이 저를 대면하고 있고요. <laughs> 그만큼 대면하고 있는 그 사진에 저는 지금의 모습을 보시면 저의 일대기를 좀 더 나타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쩌다가 그 일본계 회사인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좀 안 좋은 사정으로 이제 그만두게 되었는데요. 그 이후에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인 지쿱이라는 회사를 제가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지쿱을 만나고 나서 저는 재구매 건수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재구매 건수가 많이 늘어났다는 그런 큰 이유가 제품을 사용하면서 제품 효과를 많이 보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가지고 저는 지쿱 제품을 제가 사용함으로 인해서 그 사용함을 제가 후기로서 남겨놓고 블로그, 인스타, 페이스북으로 남겨놓은 탓에 저는 이 재구매 건수가 많이 늘어난 것을 일부 내용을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나 자신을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이제 얻게 되었는데요. 저는 말이 어눌할 뿐더러 이제 좀 더 전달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놓쳐졌기 때문에 나 자신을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이제 얻게 되었습니다. 저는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 페이스북 등으로 이제 그 홍보를 하고 있고요. 저의 모습입니다. 저의 모습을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로 나타나고 있는데 저의 모습을 나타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그리고 스펙, 자본, 인맥 없이도 가능한 전업, 부업도 가능한 그런 지쿱이고요. 그리고 제품 속효성이 좋습니다. 저의 일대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저의 칙칙한 얼굴과 또 이제 살이 저를 대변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저는 지쿱 사업을 만나면서 성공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저는 피부뿐만 아니라 두피에도 이제 저의 관심을 갖게 되는데요. 그만큼 저는 뾰루지가 심하고 가려움증 비듬이 심한 저로서 지쿱 나디모 제품을 사용함으로써 두피에 좀 더 좋은 그런 영양을 공급해 줄 수 있는 나디모 제품을 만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성비 및 성분이 좋다. 저는 지쿱을 만나면서 유해한 성분에 대해서 알게 되었는데요. 그 전에 회사에서는 그냥 제품만 쓰면 효과를 보겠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저는 그 칙칙한 얼굴에 이제 저를 대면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진짜 이건 제품을 제대로 써서 효과를 보면은 나에게 건강도 챙기고 수익도 나겠구나 싶어가지고 그만큼 이 가성비와 성분이 좋다라는 것이 저에게는 좀 더 지쿱을 좀 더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쿱은 직영지사가 많습니다. 그만큼 지쿱에서 이제 그 전국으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무대 영역이 높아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뿐만 아니라 이제 미국, 대만, 베트남, 그리고 일본, 이제 태국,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까지 이제 오픈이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그만큼 이제 세계로 뻗어가는, 글로벌로 뻗어가는 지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너럴바이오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이 다 중증 장애인과 이제 취약계층 분들이 근무를 하시고 계신 모습인데요. 청결한 그런 모습으로 이제 지쿱 제품이나 제너럴바이오의 제품들을 소비자들한테 좀 더 값싸고 질 좋은 제품으로 소비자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정훈 대표님의 마인드입니다. 저와 찍은 사진도 있는데 1억 원 이상 이제 고액 기부자 모임 아너소사이어티 2005 회원이 탄생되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어려운 이웃들에게 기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사회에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고 계신 그 서정훈 대표님이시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아로마 테라피 기술 사업까지 협약식을 맺었고, 그리고 이제 사업자뿐만 아니라 소비자들에게도 좋은 모습으로 인자하신 모습으로 사진도 찍어주시고, 그리고 마음까지 씀씀이 챙겨주시는 서정훈 대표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 사업하고 도움을 받는 사업입니다. 저는 아무래도 지쿱 사업을 부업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그 직장을 다니면서 항상 지쿱을 항상 생각하고 있고요. 그만큼 지쿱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고 도움도 받고 이렇게 저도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만큼 저는 지쿱이 계속해서 저는 꾸준하게 하고 있고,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좀 더 같이 평생 함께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족과 내 친지를 지켜주는 사업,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사업입니다. 저는 이남 일녀의 장남으로서 아버지 어머니가 이제 곧 있으면 이제 퇴직을 하시고 이제 제가 책임을 져야 하는 그런 나이이기도 한데, 그만큼 저는 열심히 살아야 되고 지쿱에 관한 그런 정보들을 빨리 소비자들한테 알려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도 이제 효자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지쿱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고, 저도 열심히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쿱에 있는 시스템을 잘 활용하시면 그러면 활용 가치가 높아질 것입니다. 에너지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아로마 테라피, 월요 스폰서 미팅, 실버스쿨, 또 이제 SNS 그 마케팅까지, 또 푸드 다이어트 아카데미까지 그 여러 가지 시스템이 있는데 그 시스템을 이제 소비자분들한테 좀 더 활용을 하신다면 지쿱 사업에도 플러스가 될 것이고, 플러스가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나 다른 사람들한테 좀 더 좋은 정보로서, 좀 더 나은 그런 정보로서 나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성공으로 가는 원칙 미팅이라고 적어놨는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월요 스폰서 미팅, 화요일하고 금요일 오후 2시에 진행하는 팀 미팅, 또 이제 수요일하고 토요일에 진행하는 팀 라인 미팅, 또 이제 지금은 바뀌었는데 한 달에 한 번씩 진행하는 one day 세미나, 송도, 또 이제 남원, 또 이제 대구에서 진행하는 one day 세미나에서 진행을 같이 소비자와 같이 참여를 하시면은 지쿱에 관한 좋은 정보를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지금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좀 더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저희 와이지쿱이라는 소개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저는 지쿱을 만나면서 정말 열심히 살고 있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께 좀 더 좋은 정보로서 나아갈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노력하고 저도 도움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와이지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